안녕하십니까. 순천성경침례교회 박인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대학 교수를 하면서 아르바이트로 목사를 하는 정동수가 찬 똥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정동수는 대한성서공회는 속히 개정 개혁을 고쳐야 한다는 동영상을 만들어서 보게 했는데, 그는 이 영상에서 개혁 성경과 개역 개정판에서 사용된 몇 개의 단어들에 대해서 고쳐야 될 때가 아닌가라고 말했습니다. 정동수가 말한 것들은 깨로부터, 깨로서, 음이라, 임이라 등입니다. 즉 개혁 성경이나 개역 개정판에 사용된 예수께로부터라는 말은 예수님으로부터라고 해야 하고, 하나님께로서라는 말은 하나님에게서라고 해야 하고, 찾는 자가 적음이라는 말은 찾는 자가 적기 때문이라 라고 해야 하고, 나는 너희 남편임이라 라는 말은 나는 너희 남편이기 때문이라 이렇게 번역을 해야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들도 알고 불신자가 처음부터 성경을 읽을 때도 이해할 수가 있지 않겠느냐는 것입니다. 정동수는 이렇게 기록된 구절들이 몇 개, 몇십 개, 몇백 개가 있다면서 아이들이 학교에서 배우는 문법에 맞게 빨리 고쳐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이런 말 때문에 성경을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정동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라는 말은 무조건 높이기만 하려고 쓸데없는 데다가 잘못된 존칭을 붙인 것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기쁘게 라고 해야 어법에 맞으니 빨리 고쳐야 한다고 했지만 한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라는 말이 그렇게 이해하지 못할 말도 아닙니다. 정동수는 개역 성경에 하나님의 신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개역 개정판에서는 하나님의 영이라고 바꾼 것을 그냥 슬그머니 바꾸면 안 되고 왜 그렇게 했는지 공적으로 알리는 것이 대한성서공회의 책임을 완수하는 것이라고 권면까지 했지만 정동수는 골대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똥볼을 찬 것입니다. 왜냐하면 대한성서공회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 아니라 부패한 성서를 만들어서 팔아먹는 것이 목적인 사람들이 모인 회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조금이라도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믿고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어떻게 그런 이상한 성서들을 만들어 성경이라고 팔아먹겠습니까?
정말로 웃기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라든지 하나님께로부터라는 말이 아니라 흠정역에서 볼 수 있는 예수님, 성령님이라든지 때를 가리지 않고 그분께서라고 높이는 말들입니다. 님이라는 말은 보통 앞에 놓인 주체를 높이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 사용되는 말입니다. 성경에서 사복음서의 서술부는 고어체인 문어체로 쓰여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에서 님은 구어체로서의 높임말 표현으로 말을 할 때는 예수님이나 주님이나 성령님으로 표현할 수는 있지만 고어체 문어체인 성경의 기록에서는 예수께서, 주께서, 성령께서가 문법적으로 올바른 표현이며 예수님께서, 주님께서, 성령님께서 라고 표현하는 것은 틀린 것입니다. 정동수는 흠정역을 만들면서 하나님께만 하나님이라고 하면 불손하다고 여겼는지 예수님, 성령님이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라든지 성령님께서 내 위에 내려오시고 라는 말을 사용했지만 이것이야말로 쓸데없는 데다가 잘못된 존칭을 붙인 것입니다. 사복음서와 같은 고어체, 문어체에서 주어를 높이는 방법은 님을 붙이는 게 아니라 주격 조사를 은, 는, 이, 가 대신 께서라는 높임말 조사를 쓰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동수는 흠정역에서 이러한 높임말 조사도 잘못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글 킹제임스 성경 요한복음 삼 장 이십이 절은 이런 일들 후에 예수와 제자들이 유대 땅으로 와 주께서 거기서 그들과 함께 머물면서 침례를 주시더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흠정역 요한복음 삼 장 이십이 절은 이 일들 뒤에 예수님과 그분의 제자들이 유대 땅으로 들어갔는데 그분께서는 거기에서 그들과 함께 지내시며 침례를 주시더라고 했는데 이 한 구절에서 정동수는 예수님 그분의 그분께서라고 세 군데나 잘못 표현했습니다. 아마 정동수는 예수의 님을 붙여 예수님이라고 쓴 것처럼 영어 he를 그로 옮긴 후 그를 높이겠다고 분을 붙여서 그분이라고 쓴 것 같은데 여기서 그는 인칭 대명사가 아니라 지시관형사 그이기 때문에 그분이라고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she를 그녀분이라고 해석하는 것과 같이 잘못 적용한 것입니다.
또 이 구절에서는 그분께서라는 표현도 잘못된 것입니다. 흠정역은 누군가가 끼어들어서 예수님을 그분께서라고 칭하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설명해 주는 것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이렇게 설명해 주는 사람이 도대체 누구입니까? 성경에서 어법에 맞지 않는 님이나 분이라는 막무가내식 존칭을 쓰는 것은 성령께서 성경을 기록하신 목적을 훼손시키는 죄를 짓는 것입니다. 정동수는 다른 성경을 가지고 쓸데없이 참견하지 말고 자기가 쓴 흠정역부터 그의 말대로 문법과 어법에 맞게 고쳐야 하고 그것을 왜 그렇게 했는지 신문에 밝혀야 맞는 것입니다. 정동수는 자기 몸에 똥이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라는 짓을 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정동수와 같은 자들에게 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도 어떻게 네 눈에서 티를 빼내주마 라고 네 형제에게 말할 수 있느냐? 너 위선자여, 먼저 네 자신의 눈에서 들보를 뽑아내라. 그러면 네가 밝히 보고 네 형제의 눈에서 티를 빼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동수는 흠정역이라는 가짜 킹제임스 성경을 만든 것부터 자백해야 할 사람입니다. 정동수는 이렇게 킹제임스 성경을 엉터리로 조잡하게 해석했을 뿐만 아니라 그의 흠정역에는 치명적인 오류가 들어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진 것으로 교리와 책망과 바로잡음과 의로 훈육하기에 유익하니 라고 했는데, 정동수가 말한 성경의 깨로부터 깨로서 음이라 임이라 등은 죄인이 구원받는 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말들이며 훈육 정도에도 못 미치는 사소한 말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정동수와 같은 자들에게 너희 눈먼 안내자들아, 너희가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구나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대로 정동수는 하찮은 일에는 열을 내고 말하지만 정작 중요한 교리의 변개에는 입을 다무는 자입니다. 왜냐하면 정동수가 만든 흠정역은 개역 성경을 도용한 것이기 때문에 개역 개정판과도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개역 성경과 개역 개정판은 마가복음 일 장 사 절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세례를 전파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구절은 회개의 세례를 받으면 죄사함을 받는다는 이단 교리의 근거가 되는 구절입니다. 그런데 정동수의 흠정역 마가복음 일 장 사 절도 요한이 광야에서 침례를 주고 죄들의 사면을 얻게 하는 회개의 침례를 선포하매라고 개역 개정판과 똑같이 회개의 침례를 받으면 죄들의 사면을 얻게 되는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정동수는 바른 성경인 킹제임스 성경을 번역했다면서 변개된 성서인 개혁 성경과 일치하는 이단 교리를 흠정역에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구원의 교리는 입도 뻥끗하지 못하고 쓸데없는 조사 몇 개를 들먹이면서 바로 잡으라고 폼을 잡고 똥볼을 찬 것입니다. 킹제임스 성경을 바르게 번역한 한글 킹제임스 성경 마가복음 일 장 사 절은 요한이 광야에서 침례를 주고 죄들을 사함받은 것으로 인하여 회개의 침례를 전파하니라고 되어 있는데, 정확하게 죄들을 사함받은 근거 위에서 회개의 침례를 전파했다고 번역했습니다. 개역 개정판이나 흠정역과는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최종 권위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개역 개정판이나 흠정역에 변개된 교리들을 지적하고 바로 잡으라고 책망하는 것입니다. 정동수가 말하는 기쁘시게와 기쁘게 이런 것과는 차원이 전혀 다른 것입니다. 정동수는 자기가 만든 흠정역이 개역 개정판과 많은 부분이 일치하기 때문에 개역 개정판의 교리가 잘못된 부분에는 짖지 못하는 개처럼 입을 다물고 쓸데없는 것만 가지고 집적거리면서 그럴듯한 말과 언변으로 또 다른 사람들을 미혹하는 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배반한 유다 이스카리옷에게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더 좋을 뻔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대한성서공회의 개역 개정판이나 정동수의 흠정역은 정말 나오지 말았어야 할 가짜 성경들입니다. 대한민국의 기독교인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 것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들인 성경을 보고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마귀가 이 성경을 그냥 놔두었으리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세상에는 하나님께서 영감으로 쓰시고 섭리로 보존하신 바른 성경이 있고 마귀가 손을 대서 변개한 짝퉁 성경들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구원받는 것이고, 구원받은 성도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변개되지 않은 바른 성경을 찾아 공부하는 것입니다. 한글로 된 바른 성경은 오직 한글 킹제임스 성경뿐입니다. 개역 개정판이나 개역 성경이나 흠정역은 변개된 가짜 성경들입니다. 꼭 확인해 봐야 합니다. 바른 구원과 바른 성경에 대해 알고 싶으신 분은 문자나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